안녕하세요 여러분, 랜덤다이스 핑키입니다. 오이공 버전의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신규 주사위가 출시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회복 주사위, 등급은 영웅입니다. 아, 회복 주사위는 일 주년 주사위가 대체되어 클래스 및 재료 그대로 변경되셨을 겁니다. 능력치를 알아보도록 하죠. 회복 주사위는 합쳐질 때 다른 플레이어 필드 위에 적의 체력을 회복시킵니다. 협동전에서는 일정 비율만큼 적 체력을 감소시킵니다. 기본 공격력은 이십, 클래스당 기본 공격력 오, 파워업당 기본 공격력 이십, 공격 속도는 영 점 팔 초. 회복 주사위는 대전과 협동에서 능력치가 다릅니다. 대전부터 알아볼까요? 적 체력 회복량 십 퍼센트, 클래스당 체력 회복량 영 점 이오 퍼센트, 파워업당 체력 회복량 일 퍼센트. 협동 능력치를 알아볼까요? 적 체력 감소량 십 퍼센트, 클래스당 체력 감소량 영 점 이오 퍼센트, 파워업당 체력 감소량 일 퍼센트. 더 높은 웨이브 달성 기대할게요. 다음은 복제 주사위입니다. 복제 주사위는 일정 횟수 공격 시 복제 주사위가 복제됩니다. 복제되는 주사위는 반드시 일성만 생성됩니다. 기본 공격력은 오, 클래스당 기본 공격력은 오, 파워업당 기본 공격력은 십, 공격 속도는 일 초, 타겟은 가장 약한 적입니다. 복제까지 필요한 공격 횟수는 백 회입니다. 클래스당 공격 횟수 감소량은 마이너스 일, 파워업당 공격 횟수 감소량은 마이너스 삼입니다. 빠른 태클을 원하시는 분들은 꼭 사용해보세요. 다음은 침묵 주사위입니다. 어디서 많이 본 생김새죠? 등급은 전설. 주사위를 합치면 눈금수에 비례하여 주사위의 작동을 잠시 멈춥니다. 협동전에서는 동일한 수에 이동하는 적의 움직임을 멈춥니다. 기본 공격력은 백, 클래스당 기본 공격력은 이십, 파워업당 기본 공격력은 삼십, 공격 속도는 일 초, 침묵 타겟수는 눈금수, 침묵 지속시간은 눈금수 곱하기 일 초입니다. 클래스당 침묵 지속시간은 영 점 이오 초, 파워업당 침묵 지속시간은 일 초. 침묵 주사위를 이용해서 많은 승리를 쟁취하세요. 다음은 아이엑스 텐 주사위입니다. 주사위가 합쳐질 때 무작위 적 주사위 하나를 해킹합니다. 대전에서는 해킹된 주사위의 피해량은 공격 대상의 체력으로 전환되고 협동 모드에서는 주사위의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기본 공격력은 백, 클래스당 기본 공격력은 십, 파워업당 기본 공격력은 이십, 공격속도 일 초. 아이엑스 텐 주사위 역시 대전 모드와 협동 모드의 능력치가 다릅니다. 대전 모드부터 보실까요? 체력 전환 비율은 칠십 퍼센트, 클래스당 체력 전환 비율은 일 퍼센트, 파워업당 체력 전환 비율은 삼 퍼센트입니다.
협동 모드에서는 어떨까요? 공격력 상승 비율 이십 퍼센트, 클래스당 공격력 상승 비율 일 퍼센트, 파워업당 공격력 상승 비율 삼 퍼센트입니다. 많은 활용 기대할게요. 신규 주사위에 이어서 신규 보스도 출시됩니다. 신규 보스인 아이보스를 소개해드립니다. 신규 보스의 능력치는 어떨까요? 십 초마다 주사위 두 개를 해킹합니다. 해킹된 주사위는 오작동을 일으키고 공격력의 백 퍼센트만큼 적들을 회복시킵니다. 신규 보스에게 해킹된 주사위는 보스를 죽여도 풀리지 않습니다. 해킹된 주사위는 합치거나 변환되지 않으면 계속 적의 체력을 회복시키니 빠르게 바꿔주세요. 이제 육십 웨이브 이후 보스가 랜덤으로 나옵니다. 다른 보스가 나와도 당황하지 마세요. 그리고 필드 위에 있는 주사위의 눈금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필드를 빠르게 파악해서 원하는 플레이를 해보세요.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업데이트 예고인 만큼 정보가 달라질 수 있어요. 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럼 모두들 다이스샷!
Back from the dead.